방향성이 정해지지 않은 장이기 때문에 최근에는 수익 매매는 좀 쉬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초단타 영상을 또 공유를 하도록 할게요. 하지만 또 언제 장이 바로 방향성을 좋게 잡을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수익 매매를 들어갈 준비도 항상 되어 있어야 되겠죠, 그죠? 자, 9시 48분 지나가고 있는데 오늘 아침에 지수가 급락을 했다가 반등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테마들이 좀 정해지고 있죠. 당연히 코로나 관련주가 지금 많이 오르고 있고, 그 다음에 게임, NFT 이쪽으로 좀 움직이는 것 같아서 지금 조이시티를 매매를 한번 해볼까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3분봉상에서 여기 밀어버렸을 때 거래량이 많이 나온 부분이 이제 음봉이 여기서 많이 나왔잖아요, 그죠? 내리려고 할 때 거래량이 많이 나왔다. 내리려고 하는 의지가 여기서 있었다라는 거죠. 이렇게 내리려고 하는 의지가 15,000원에서 이제 멈췄어요, 그죠? 내리려고 하는 세력이 여기서 멈췄는지 아니면 다른 세력이 여기서 막았는지는 모르겠지만 15,000원에서 멈췄습니다. 자, 우선 내리려고 하는 세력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렸다. 그러면 여기를 넘어서주면 내리려는 의지를 이겨내는 힘이 들어왔다고 우리가 판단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 고점이 15,300원입니다. 지금 그 밑으로는 순간적으로 여기에 이제 매물대가 생겼죠. 15,300원 바로 밑에 15,250원 여기 돌파하는지 한번 지켜볼게요. 자, 오늘 모습이고 여기 전날의 모습이죠. 여기는 금요일, 여기는 월요일. 금요일 고점이 여기입니다. 그 고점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그 고점 근방에서 오늘도 저항을 맞았고, 이런 매물대가 아마 강력하게 저항 역할을 할 겁니다. 우선 이런 부분을 돌파하면은 이런 부분까지 돌파 가능성이 생길 수가 있고, 돌파를 못하면 내려올 것이고, 돌파를 하면 또 추가적으로 상승 가능하겠죠, 그죠? 그래서 이 근방이 저항이니까 일부 매도든 전체 매도든 매도를 생각을 해야 되고, 일부 매도를 생각하는 이유는 돌파하면은 추가 상승 가능하니까 일부 매도, 또 매도를 해야 된다는 이유는 여기 부분이 저항이니까 저항은 돌파하기 힘드니까 또 일부 매도를 한다. 그렇죠? 그리고 전날 고점, 오늘 고점을 연장을 해보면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고 있는 추세가 만들어집니다. 이런 부분을 또 돌파를 해줘야 되겠죠. 자, 지금 호가창 밑에 많이 오르고 있는 종목들 순위가 1위부터 10위까지 나오죠. 뭐 씨젠, 뭐 휴마시스, 랩시도믹스 이렇게 하면서 코로나 관련, 그리고 뮤직스튜디오, FSN 이렇게는 NFT 관련주, 어떤 게 지금 활발하게 움직여주고 있나, 이런 것들로 분위기를 파악을 좀 해볼 수가 있겠죠, 그죠? 아유, 올라가 버렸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200 순간 좀 놓쳐버렸네. 살짝 정신을 잃고 약간 높게 사버렸어요. 높게 산 만큼 내려갈 때는 좀 빨리 자르도록 할게요. 만약에 내려간다면 빨리 자르도록 해야 되겠죠.
지금 계획한 대로 <laughs> 안 되다 보니까 당황을 좀 했네요. 그죠? 250원 돌파할 때 살려고 그랬는데 무려 2호가나 위에 사버렸어요. 정신을 좀 놓았어요. 제가 순간. 이런 것은 좋지 않다. 내가 생각한 가격보다 두 호가는 너무 높다. 뭐 한 호가 정도는 몰라도 다시 여기 걸어두거나 여기서 뭐 분할로 두 번 나눠서 걸어두거나 이렇게 하는 것이 더 나은 방법이 되겠죠. 자, 그래도 이제 저항은 돌파를 하는 부분이니까 올라갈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그죠? 위에 VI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VI 부분을 표시를 해보면 15,700원. 저항 근방이 지금 VI 부분이죠. VI 부분의 저항 부분에 좀 쉽지가 않은데 이 부분 이제 저항이 강하겠죠. 그죠? 자, 현재 시간 9시 56분인데 지금까지는 양대지수 내려갔다가 전 저점 근방을 지켜주고 소폭 반등 중입니다. 코스닥도 이런 모습이고 코스피도 전저점 근방에서 소폭 반등 중이죠. 중요한 것은 이 저점을 한번 지켜줬는데 바로 올라가지 않더라도 계속해서 이런 부분을 지켜주느냐 아니면 다시 이 부분을 이탈하느냐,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 지켜준 저점 때 코스닥도 마찬가지고 코스닥도 코스피 코스닥 모두 다 지켜주는지 이탈하는지 계속 모니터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지속 이대로 반등을 한다면 지금 뭐 매수 좋은 기회가 될 수가 있겠지만 안전을 위해서 확실하게 방향성을 잡히고 난 다음에 수익 매매를 그때 진입을 할 생각입니다. 지금 이렇게 내려온 추세의 머리 부분에서 지금 저항을 막고 있어요. 우선 여기가 이제 1차적으로 뚫어줘야 되겠죠. 조이시티는 게임 관련주인데 NFT 관련주로 한번 주목을 받았었죠. 일봉을 한번 보면 여기서 그죠? 쉬고 다시 지금 상승기에 지금 단타로 좀 진입을 하고 있고요. 시장이 좋지 않아도 지금 주목을 받고 있는 NFT 관련주니까 저도 한번 주목을 해보고 있는 거고, 뭐 NFT라 가지고 뭐 끝도 없이 뭐 올라간다고 보장을 할 수가 없으니까 항상 뭐 반대로 내려갈 것도 대비를 해서 긴장을 하면서 매매를 해야 되겠죠. 자, 호가창에서 매수 쪽에서 이렇게 좀 채워주는 것은 좋은 모습입니다. 매수보다 매도가 적어야 상승할 가능성은 크지만 그렇다고 매수 쪽이 너무 없어도 안 된다. 그죠? 이 정도 이렇게 좀 채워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채워줘도 매도 쪽의 비율 대비는 적잖아요. 그죠? 적지만 너무 작은 것보다는 이렇게 조금 채워주는 것이 좋다. 자, 좀 소화가 되고 있어요. 그죠? 이번에는 올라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빨리 못 올라가면은 또 밀릴, 이 올라가려는 힘이 루즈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 돌파 못하면 제가 팔고 난 다음에 다시 올라가는 한이 있더라도 좀 안전을 위해서 본전 근방 매도가 좋을 것 같아요. 조금씩 들어오고 있네요. 그죠? 호가창을 보면은 매수세가 좀 활발해지는 것이 점점 느껴지고 있죠. 그죠? 안전하게 일부 좀 매도 걸어두고, 자, 1%대까지 상승을 해주죠. 그죠? 자, 이렇게 소화가 될 때 보면은 호가창 매도 쪽이 점점 소화되고 매수 쪽은 계속해서 받쳐주려고 하고, 이 부분 중요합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일부 매도 체결되었고 이제 VI 진입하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물량 크죠. 42,000주. 이제 저항 부분입니다. 그죠?
아, buy 들어갔네요. 자, 이렇게 뭐 내가 팔고 난 다음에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데 대해서 전혀 아까워하지 말아야 계속해서 분할 매도를 할 수가 있어요. 아까워하면 이제 분할 매도를 또 안 하게 되잖아요. 그죠? 계속 고점에 팔고 싶고, 계속 어떻게 뭐 종목 사는 것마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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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계속 상승을 하겠습니까? 아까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이제는 여기 저항대 들어왔으니까 여기를 또 얼마나 강하게 돌파를 하냐가 중요하겠죠. 강하게 돌파한다는 말은 이제 장대가 들어오는지 또는 뭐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는지 이런 것들로 우리가 참고를 해볼 수가 있겠죠. 여기서 욕심만 안 부리면 돼요. 단타로 들어갔잖아요. 초단타로. 초단타로 들어가는데 5% 10% 항상 먹으려고 하면은 또 이렇게 수익 보다가 다시 또 내려가서 손절하고 이런 경우가 발생하는데, 여기서 그냥 만족을 하고 팔면 나오면 돼요. 그러면 수익으로 끝나잖아요. 그죠? 더 올라가든 말든 계속 욕심을 버리고 만족할 줄 아는 그 마음을 계속 단련을 하셔야 돼요. 그렇게 적게 적게 먹고 좀 단련을 하고 만족을 하다가 어떤 종목을 사자마자 엄청나게 또 급등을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죠? 그때 뭐 10%, 20%는 크게 먹는 그런 보너스다 생각을 하셔야 되고, 살 때마다 뭐 5%, 10%, 20% 먹으려고 그러면은 솔직히 말하면 그런 것은 불가능에 가까워요. 아침부터 녹화를 한다고 약간 목이 잠겼어요. 이해해 주세요. 자, 추가 항상 2%대 3%대 또 추가적으로 조금만 더 매도할게요. 자, 한 호가 내려서 자, 3% 전후반에서 추가적으로 매도를 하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제 매도를 좀 했으니까 나머지 물량은 이제 여유를 가지면서 가져갈 수가 있잖아요. 그죠? 이제는 여기 뭐 본전까지 나머지 물량을 좀 홀딩을 하면서 좀 여유있게, 만약에 내려간다면 본전에 팔면 되고, 아니면 다시 뭐 올라간다면 또 크게 한 번 더, 지금 2% 3%대인데 뭐 5%대 10%대까지 만약에 올라간다면 그것도 이제 먹을 수가 있는 거고, 그죠? 우선 챙겨 놓아야 마음의 여유가 생기겠죠. 거래량에 많이 들어왔죠. 저항대를 강하게 돌파를 했다는 겁니다. 그죠? 하지만 욕심을 부리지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분할 매도를 하고 있는 거고, 많이 먹는 것보다 안전하게 먹는 것을 택하는 것이 앞으로도 계속 안전하겠죠. 자, 나머지 물량은 좀 더 튈 때 한 번 더 매도를 하거나, 만약에 내려가서 본전까지 밀린다면 보고 나머지 물량 손실 안 보고 판다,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자, 뭐 4%대까지 올라가고 그 위로 16,500원 round figure 저항대입니다. 지금 가격도 저항대예요. 보면은 일봉 차트를 보면은 여기 캔들의 윗부분 이제 저항대죠. 그죠? 다시 또 여기를 넘어서 주면 이 꼬리 윗부분까지 상승 가능성이 또 생기겠죠. 만족을 하려면 지금 다 팔고 나와도 됩니다. 많이 미네요. 거래량도 많이 나오고, 그죠? 자, 이렇게 되면은 상승하려고 하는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는 그런 캔들이죠. 이렇게 되면 이제 종가는 이거보다 내려서 끝날 가능성이 생겨버렸습니다. 혹시나 크게 밀어버릴지도 모르니까 시장가 매도 준비를 하고, 여기서는 저항, 위에선 지지가 되는 이 부분까지 다시 밀었는데 이제 이 부분을 지켜주는지가 관건이 되겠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다른 계좌 소리고 모니터가 6개예요. 중에 조그만 부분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는 거고 다른 화면에 본계좌 매매가 더 훨씬 큽니다. 자, 저는 이제 초단타 매매도 하고 수익 매매도 하고 뭐 중장기도 하고 다 하기 때문에 자, 이런 장에 초단타를 하는 것이지 본인이 초단타 매매자가 아닌데 굳이 장이 안 좋다고 초단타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본인이 초단타 매매자가 아니라 뭐 수익 매매자다. 그런데 시장이 안 좋다. 그냥 관망 쉬면서 공부를 하고 있는 것이 더 낫습니다. 괜히 내 분야도 아닌데 괜히 초단타로 들어갔다가 물리면은 더 큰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하지만 초단타 매매자는 어떤 장이든 작게라도 계속 수익을 낼 수는 있어야 돼요. 당연히 이제 그것이 쉽지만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초단타는 소액으로 훈련 다음에 뛰어드셔야 돼요. 제가 지금 화장실이 가고 싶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내려갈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본전 이하로 내려가면 손실을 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휴대폰으로 MTS로 본다든지 그것이 대응이 빠르지 않다면은 여기 이 근방에다가 스탑 로스를 걸어놓고 가는 것이 안전하겠죠. 그죠? 저도 스탑 로스를 걸어놓고 지금 갔다 올게요. 아침에 사과를 먹었더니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이고, 매도 소리가 들려서 아버님. 자, 스탑 로스로 손실 안 보고 위에서 팔고 나왔죠. 그죠? 자, 일지 차트 한번 볼게요. 분봉, 3분봉에 매매 마크 내역 표시. 자, 오늘 아침에 살짝 내려가서 시작했지만 바로 올라가주면서 전날에 있던 여기 장 마감 전에 생긴 매물대를 이렇게 상방 돌파를 해줬습니다. 뭐든 이렇게 하나를 돌파를 해줬다라는 것은 무엇인가 힘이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여기까지 조정, 이평선 지지 반등을 할 때 매수가 되었고, 이 전날의 고점대에서 매도, VI 풀리고 한 번 더 매도, 그 다음에 지금 내려와서 본전 여기 바로 위에서 손실 보지 않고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자, 일봉을 한번 보면요. NFT 관련주로 상승을 해서 여기서 윗꼬리 만들고 고점에서 윗꼬리가 생기면은 내릴 가능성이 크다. 그죠? 우리가 배운 부분이죠. 그 다음에 쑥 엄청나게 밀었습니다. 여기 이제 털렸겠죠? 개미들이 털리고 난 다음에 이평선까지 역시 이격도를 좁히고 난 다음에 이전엔 여기에 고점대였죠. 여기도 저항을 받던 부분, 이 부분을 다시 어제 전날 금요일에 회복을 해주었고 윗꼬리가 이렇게 달렸습니다. 자, 매수한 지점을 보면은 이 윗꼬리의 중심 정도 지나갈 때 매수가 되었는데 이 꼬리가 길게 달리면 이 꼬리 중심 정도를 넘어서주면 또 위까지 갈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일봉에서는 이렇게 또 참고를 해서 중심 넘어갈 때 매수, 꼬리 윗부분 근방에서 매도, 이렇게 된 모습입니다. 초단타를 하시는 분들은 훈련부터 꼭 하시길 바랍니다. 조금이나마 영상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